안녕하세요. 황미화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남겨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그 독서 모임을 나가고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추천 도서로 다음 주에 나눌 책인데요. 문학이고요. 우연은 비켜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문학은 제가 많이 접한 분야가 아니라서 내용이 좀 어려웠어요. 그리고 그 안에 그런 어떤 개념, 그리고 그 역사 인물들이 많이 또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이 되게 좀 어려웠어요. 그리고 세 파트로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지금 두 파트까지 읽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 파트까지 네, 좀 인내심을 갖고 네, <laughs> 읽었어요. 좀 책장이 잘 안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두 파트까지 읽었는데 여기에 이제 주인공이 이제 선생님이 계시는데 교수님이거든요. 이 교수님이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런 건데 어찌 보면 이 교수님의 그런 어떤 성향 그리고 학생들한테 가르치는 내용 이런 것들 그리고 가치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선생님 자체가 다른 사람 신경 쓰지 않고 본인의 그런 가치관대로 네, 행동을 하고 그리고 어떤 것에도 그런 것들이 흔들리지 않는 그리고 자기가 믿고 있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그런 어떤 인물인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 파트에서 율리아누스라고 하는 네, 로마 황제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로마 황제가 배교자로, 그러니까 기독교 배교자로 이제 낙인이 찍혀진 그런 황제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 율리아누스라고 하는 이 황제가 그 시기 때, 로마 그 시기 기독교가 한창 왕성하고 다른 사람들이 모두가 기독교를 믿는 그런 어떤 시대에 이 율리아누스라고 하는 이 황제가 그런 것들보다는 가치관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철학적인 거에 더 관심을 가진 그런 인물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율리아누스가 죽은 다음에 배교자라고 하는 낙인이 찍혀요. 근데 사실은 그때 당시 그 기독교의 고위 관직자, 그리고 황제, 그리고 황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 모두가 자기 배만 불리고 이 서민들에게는 관심이 없는 그런 어떤 기독교를 하나의 도구로 이 사람들을 관리하고 이 사람들을 착취한다고 할까요? 그런 어떤 시대의 상황에서 이 율리아누스라고 하는 황제는 그런 것들을 좀 배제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주장을 펼치고 좀 개개인으로서의 그런 어떤 가치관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 철학적인 그런 면에서 좀 하려고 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게 황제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뚫지를 못하고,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황제만 빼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사회 문화에 젖어 있었고 자기 배만 불리려고 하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 젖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말하면 네, 통치를 못한 거죠. 그리고 죽은 다음에 배교자라고 하는 낙인이 찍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 사람들이 이겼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네 뜻대로 승자의 관점에서 이 역사들도 만들어줬고, 그래서 이렇게 좋은 황제도 배교자라고 하는 낙인이 찍혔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어떤 것들을 네, 뽑아내야 되나, 키워드를 어떤 것을 뽑아내야 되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요. 연민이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역사적 자기 연민은 이렇게 책 나오는데 잠깐만요. 역사적 자기 연민도 개인적 자기 연민과 마찬가지로 매력이 없습니다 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연민이라고 하는 건 불쌍하거나 가엽게 여기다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런 이 그 이야기를, 이 역사적 이야기를 끄집어다 지금 나의 현재 상황에다가 이제 이렇게 대비를 시켜봤을 때 이 연민이라고 하는 거, 내가 가엾고 내가 불쌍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사람마다 모두가 이 감정적인 상태에서 봤을 때, 정서적인 상태에서 봤을 때 본인이 제일 가엾고 본인이 제일 불쌍하고 본인이 제일 피해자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부부 사이에서도 그렇고 자식 사이에서도 그렇고 내가 얼마만큼 헌신을 했는데, 내가 너를 위해서 엄마의 인생을 얼마만큼 헌신을 했는데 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역사적인 측면에서 봤어도 이 율리아누스라고 하는 이 황제가 좀 더 그 철학적인 가치관을 가진 황제가 이것을 나라를 이렇게 통치를 했었으면 어땠을까? 그러면은 더 좋았지 않았을까? 왜 그때의 그 사회가 이렇게 율리아누스의 그런 어떤 가치관을 펼치지 못하게 했을까라고 못하게 했느냐라고 누군가가 그렇게 이것을 가지고 비난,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나, 왜 그렇게 못했어요? 라고 따지지는 않잖아요. 그냥 흘러간 역사잖아요. 근데 이 개인적인 그런 어떤 나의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 항상 이것을 다른 사람한테 그리고 탓을 한다고 해야죠. 남 탓을 하는, 그리고 내가 불쌍한 그런 어떤 것과 이렇게 맞물려서 봤을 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역사가 그렇게 흘러왔듯이 나의 인생도 그렇게 흘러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연민과 불쌍함에서 좀 벗어나가지고 나의 그런 어떤 인생을 좀 더 이성적으로 바라보고, 아, 이것은 내 탓도 남 탓도 아니고 나의 운명이었었구나, 나의 운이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나의 운이었다. 그러면 나는 이것을 좀 더 내가 행복한 방향으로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 방향을 틀어서 이 남은 삶을 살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문학이라고 하는 것도 저희가 지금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이제 나눠주시는 책이 좀 그 자기계발서 그리고 그 가치관을 다루는 책이거든요. 근데 그거랑 정말 일맥상통한 부분들이 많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문학이라고 하는 것도 정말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얘기했듯이 가장 높은 수준의 그런 책이다라고 하셨는데, 그런 어떤 가치관, 관점들이 똑바로 똑바로 서야 이 문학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이 작가가 어떤 말을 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문학이라고 하는 게 그때의 그런 어떤 시대적 배경, 역사 배경, 역사 지식 이런 것들이 좀 잘 갖춰지면 더, 그러니까 그 지식적인 부분들이 좀 더 갖춰지면 좀 더 재미있게 읽을 수 있겠고, 그보다도 거기 안에서 좀 더 많은 것들을 뽑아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이 문학이라고 하는 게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보면서 지금 저는 이 나에게로 걸어가는 길, 그러니까 나를 재해석하고 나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이 나라고 하는 이 사람, 그러니까 이 영혼적인 것을 봤을 때 이것을 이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실에서 내가 지금 어떤 곳에 있는지, 어떤 포지션인지, 그리고 나라고 하는 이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관한 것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엮어서 문학을 읽고 이렇게 엮어서 한번 해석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번 다음 주 금요일 독서 모임을 할 건데 다른 분들은 이것을 어떻게 해석을 했을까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남은 세 번째 파트도 읽고 독서 모임 하고 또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